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영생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 얻으리까? 예수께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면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자, 여러분, 영생은 오늘 교회에 나와서 예배당에 나온대 하나님 사랑을 몰라요. 또 하나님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으로 대해야 됩니다. 사랑으로. 우리가 지금 영생을 모르고 있습니다. 목회자가 영생을 모르고 있고 직분자가 영생을 모릅니다. 교회는 서로 사랑으로 역사하지 못하면요, 그건 종교단체입니다. 부처님 모시나 불교는 뭔 사랑이 있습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종교로 우애하는 거죠. 목숨을 내놓고 사랑한다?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뭡니까? 순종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는데 아무 내용이 없는 사랑이라 뭐가 있습니까? 사랑은 철저하게 희생이죠. 왜 우리 어버이날에 부모님의 사랑을 얘기합니까? 부모님의 철저한 희생이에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낳아준 부모가 있고, 응? 나를 낳아준 부모가 있고요, 나를 가슴으로 길러준 부모가 이런 그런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낳았는데 자녀를 길러주지 않아. 부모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랑이란 것은요, 교회 안에서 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우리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랑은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온 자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가장 강력한 특징이 사랑이에요. 교회 일꾼들이요, 싸늘하게 사랑이 없어요. 그럼 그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목사가 사랑이 없어요. 그럼 죽은 목사입니다. 사랑. 봉사인데 사랑이 없어요. 그 왜 봉사하는지 모르겠어요. 기쁨으로, 사랑으로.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우린 사랑하는 자예요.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 이 성전은요, 이곳에 사랑이 있습니다. 성도끼리 서로 만나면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이. 목사가 사랑을 주면 사랑을 받을 줄 알아야 됩니다. 성도가 목회자를 사랑하면 목사에다가 그 성도의 사랑을 받고 이게 교회입니다. 성도끼리 성도끼리 서로 사랑을 주고받아야 되는데, 이게 귀한 겁니다. 만나면 사랑스러워요. 만나면. 누가 내 부모 형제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다. 제가 주일을 지나가면서 생각해 봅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있는 교회인가? 나는 사랑이 있는 목사인가? 우리 일꾼들은 사랑이 있는 자들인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는 말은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렇죠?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믿음을 가지면 소망이 생기고, 믿음을 가지면 그 소망은 결국 사랑으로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 모른다는 거예요. 기독교 종교는 알지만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의 사랑이 뭡니까? 철저한 희생이에요. 그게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이 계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속하게 하여 용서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시 마땅하도다. 여러분, 정말 부모가 배가 아프고 가슴이 아파서 아기를 낳았으면 당연히 사랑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여러분, 기독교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받은 것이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표현하고 그 사랑으로 사람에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하지 아니하면요, 맹탕입니다. 맹탕. 맹물입니다. 오늘 교회에서요, 예수 믿는 것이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저는 늘 내 안에 사랑이 흐르고 있는가? 우리 교회 일꾼들이 속에는 사랑이 흐르고 있는가? 여러분, 직분 받았는데 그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면요, 직분에 대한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잘 몰라요. 목사의 직을 받으면 목사라는 이름만 들고 다니면 됩니까? 목사를 해야죠. 그 사람이 목사를 하지 못할 때, 여러분, 저는 그 사람이 과연 주님 앞에 설 때 무슨 말을 들지? 장로가 됐으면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로도요, 장로 일을 해야 됩니다. 장로가 뭔지 압니까? 목회자입니다. 장로가. 그 베드로 사도 장로를 했지 않습니까? 또 요한 사도도 장로라고 했습니다. 목사는 장로입니다. 지금 장로교가 뭐 목사님 하고 장로님이 세웠지만 그 성경적으로 맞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장로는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그죠? 교회 권사님 세우고 집사님 세우고 이거 다 교회는 명예란 직이 없습니다. 사랑입니다. 섬기라고. 어머니가 명예입니까? 자녀를 사랑하라고. 그 어머니의 이름은 얼마나 귀한 이름이에요. 아버지와 비교가 되지 않는 이름이 어머니의 이름이에요. 어머니. 자녀가 있기 때문에 어머니의 이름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요, 이 사랑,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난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가? 그리고 이 사랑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는 사랑이 없습니다. 여러분, 주의 종이 또 여러분에게 이 사랑을 잘 가르쳐야 되고 잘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사랑으로 사십시다.
우리 기도가 뭔지 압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내가 그 사랑에서 벗어났다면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큰 선물은 요한복음 14장 12절 이하에, 요한복음 16장 23절 이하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한지 내가 시행하리라. 사랑을 주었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된다는 겁니다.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데 무슨 기도가 됩니까? 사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봉사하는 분들의 봉사가요, 어떤 봉사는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진하게 묻어나오지 않으면요, 차라리 내려놓는 게 낫습니다. 정말 봉사는 모든 직책이에요. 제가 목사로서 일하든, 여러분들이 교회 뭐 안내를 보든 청소를 하든 차량 운전하든 뭐 하든 그 모든 것은요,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여러분, 우리 오늘도 사랑으로 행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만난 모든 사람이 나 때문에 사랑을 받을 수 있는가? 내 사랑을. 삭막한 이 세상에서 난로 하나가 얼마나 따뜻하게 합니까? 는 세상의 빛이라 소금이라. 빛이 있으면 환하지 않습니까? 우리 이 땅에서 사랑이 빛이 되고 사랑이 소금이 되는 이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앞장선 일꾼들이요, 좋은 본을 보여야 돼요. 이 기도에도 본입니다. 이거 본입니다. 봉사도 본입니다. 예배드리는 자세도 본입니다. 정말 본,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아름다운 사랑의 기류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봄이 되면 봄기운을 흐르듯이 이 사랑의 기운이 교회 안에 흘러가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 제가 아침에 차를 운행하 딱 갔는데 그 차를 딱 대놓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막 차 보고 막 뛰어오는데 그게 얼마나 반갑던지요. 천천히 걸어올 수 있는데 차를 보고 막 뛰어오는데, 아, 저렇게 기쁘게 오는구나. 그게 그 한 행동이 굉장히 힘이 되는 거예요. 아구나 하고 저 이럴 수 있는데 반갑잖아요. 여러분, 우리 사랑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십시다. 할렐루야. 누구를 만난, 내가 만난 모든 사람에게 사랑.
사랑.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것이, 예수님 믿는 것은 뭐냐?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늘 여러분의 가슴속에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